자음 츠, 치읓을 써보아요.
츠츠츠츠츠.
츠츠! 연기를 뿜는 증기기관차에 숨어 있었던 자음 츠.
츠츠츠츠츠.
증기기관차가 출발합니다. 증기기관차를 닮은 자음 츠를 써보아요. 증기기관차 연기 하나. 증기기관차 출발! 츠츠츠츠츠. 어? 옆에 꼬마 증기기관차도 출발합니다. 자음 츠를 함께 써보아요. 증기기관차 연기 출발합니다. 옆에 꼬마 증기기관차도 출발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써보아요. 증기기관차 연기. 증기기관차 출발. 선생님이 옆에서 츠츠츠를 해주시면 더 실감나고 좋습니다. 꼬마 증기기관차 출발. 츠츠츠츠츠. 자음 츠도 자음 즈처럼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모양이 바뀌면 아이들이 어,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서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기기관차 연기 먼저 하나. 이때도 이 줄을 두 개를 쓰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증기기관차 연기 하나라고 강조해 주시면 좋습니다. 증기기관차 출발! 이 모양에는 꼬마 증기기관차가 두 대가 나옵니다. 먼저 한 대 출발! 다른 꼬마 증기기관차도 출발! 한 번 더 써볼게요. 증기기관차 연기 하나. 증기기관차 출발! 꼬마 증기기관차 출발! 다른 꼬마 증기기관차도 출발! 자음 즈처럼 자음 츠도 두 가지 방법 모두 연습해 보세요.